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한국에는 불타는 금요일이네요. <laughs> 여기도 지금 금요일인데요. 아, 뭐 금요일이면 뭔지 또 예, 마음이 예, 나이가 이렇게 들어도 예, 좀 들뜹니다. 뭔가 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런 일은 전혀 없지만, 예. 예, 저는 이제 어, 집에 있다가 예, 지금 이제 잠깐 외출, 우리 그 회사 사장님 오늘 만나서 갈비 좀 먹자 해서 예, 여기 이제 미스터 박이라는 예, 고깃집이 있습니다. 거기로 예, 여섯 시 반 예, 약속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미리 제가 나가서 아, 차를 한잔 하고 어, 만나려고 그렇게 예, 합니다. 지금 여기 시간은 지금 여섯 시 십 분 전입니다. 십 분 전인데 한국은 거의 뭐 여덟 시 가깝겠네요. 예. 두 시간 차이 나니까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예, 제가 뭐 여기 이렇게 혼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장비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예, 예. 저기 보면, 예, 장비를 하나하나 이제 모아서, 예, 음악 영상도 이렇게 좀 제대로 좀 올리고. 근데 제가 쭉 이렇게 마이크 없이 이렇게, 어, 라이브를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니까 뭐 그, 그렇게 듣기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마이크로 빌려서, 예, 이렇게 목소리를 뭐 꾸미기보다, 예, 그래서 저는 조금 생각을 해보고 한번 시험을 해보고, 예, 이제는 그래서 이제 장비가 지금, 지금 엄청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예. 저게 이제 슈퍼컴이고요. 이제 여기에, 예, 예, 무시무시한, 예, 노트북입니다. <laughs> 무시무시한. <laughs> 진짜 무시무시한 겁니다, 저거. 그래서, 예, 저 나가서 이제 커피를 한잔 하고, 예, 약속 장소로 가려고요.
한국은 지금 뭐 많이 춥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지금, 예, 좀 전에 제가 이제 에어컨을 껐습니다. 좀 후덥지근해서 비가 안 올 때는 불을 켜놓고 하네요. 한국은 지금 많이 춥죠? 아직 추위가 많이 남았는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예, 한국이든 참 여기든 아파트 생활은 정말 삭막합니다. 예, 주택에 있으면 그 주위 그 옆집과도 이렇게, 예, 서로 왕래를 하고, 아, 뭐 음식 같은 것도 나눠 먹고 기쁜 일 슬픈 일 이렇게 나누고 하는데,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완전히 뭐 회색 도시가 돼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 누가 사는지도 모를 정도로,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너무 삭막한 거죠. 서로가 얼굴을 보고, 예, 좀, 아, 특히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지금 많이 산다고 들었는데 뭐 이렇게 객지에, 예, 타국의 서름도 나누고 함께 기쁨도 나누고, 예, 이런 게 안 됩니다. 여기도. 여기 지금 코로나 수는 하루에 한 육천 명 정도, 팔천 명 하다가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한국도 지금 육백 명대에서, 어, 예, 지금 자꾸 이제 내려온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지금 백신이 곧 개발돼서, 예, 정말 코로나를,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모든 분들이 아픔을 겪고, 예, 경제적도 아픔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하는데, 예, 좀 해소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계속 이래 나가다가는, 아, 전 세계적으로 정말 심, 심각한 어떤 그 경제 공황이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제 활동을 전혀 지금 못하고 있으니까요.
뭐 상권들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뭐 매상들이, 예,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매상들이 엄청 줄고 기업도 오더가, 오더 수주가 자꾸 하니까 점점 어려워지고, 예, 못 사는 나라일수록, 예, 그렇게 못 살게 되면은 뭐 소요가 일어날 정도로, 예, 그렇게 걱정을 합니다. 여기서는. 여기에 초저녁 풍경입니다. 초저녁 풍경이고요. 지금 이제 퇴근 시간을 맞춰서 지금 차들이 많이, 예, 왔다 갔다 하네요. 여기도 지금 그 생산 공장을 운영하는 분들은 엄청나게 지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밀린 퇴직금이나 이런 걸 계산을 못하고, 예, 그 야반 도주를 하고 하는 기업인들이 많습니다. 너무 진짜 안타깝고요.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알지만 이 애들은 사실 더 어렵거든요. 예, 정말 시골에서, 시골에서 올라와서 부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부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소위 잠만 잡니다. 주방 도구가, 주방 도구가 비싸서 뭐 방도 협소하지만 주방 도구가 비싸니까 사지를 못하고, 예, 이 부부들이 각자 저녁을 해결하고 잠만 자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향에 있는 뭐 부모들도 있을 거고 애들도 있을 거고, 그런 애들이 이 어려움을 통해서 급여를 못 받고 하면은 뭐 소요가 일어나는 거죠. 예. 그렇게 되게, 어, 되게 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외곽 지역을 통제를 시킵니다. 코로나 때문에. 각 동네에서 들어오지 마라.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은 사실 뭐 급여라도 일 못 받으면 고향도 못 가고 여기서 굶어 죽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 뭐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소요밖에 더 있겠습니까? 약탈을 하고.
어, 거기서 제일, 어, 타켓이 사실 그, 어, 화교입니다. 화교들이, 예, 부의 축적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전에도 십오 년 전에도 그 소요가 일어나서, 어, 화교 집중 타켓이 돼가지고, 어, 화교가 한 천오백 명 정도 죽었습니다. 혹은 집에서 혹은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 예, 지키고 있다가, 예, 차에 꺼잡아 내려가지고 죽여버리고, 예, 그리고 불태우고, 그런 소요가 십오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는 그런 소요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약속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예, 차를 한잔 하고, 예. 제가 한국에서 장기간 이렇게 쉬다 보니까 뭐 다른 건 없지만 배가 나와가지고, 그럼 요즘은 정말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tall size. 야, 한. Apa kabar?
Baik, Mister
Ya, ini aja.
Halo. Halo.
Namanya siapa?
Siska.
오, 야, 이름이, 이름이 시스카라입니다. 여기 그, 예, 제가 여기 자주 오보니까, 예, 직원들 다 하고도 좀 친하고요. 예, 여기는 스타벅스입니다. 네, 저녁 풍경이 참, 예, 좀 한국하고 좀 틀리죠. 예, 여기 저녁 풍경이 좀 남다릅니다. 예, 열대지방이고, 예, 남방이라, 예, 좀, 예, 유동 인구도 많고, 예, 여기 이제 스타벅스, 어, 이제 야외, 예, 야외 커피숍인데요. 여기는 우리 아파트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예. 예, 입구가 저리 생겼습니다. 이게 메인 입구입니다. 예, 로비 일 해서 메인 입구가 되겠습니다. 예, 쭉 한번 이렇게 보시죠.
아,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발렛 장소입니다. 예. <laughs> 예, 발렛 하는 친구인데요. 예. 저는 발렛은 뭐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기사가 있으니까. 예. 어, 조금 비추, 조금 전에 어, 비춰준 그, 저 길들이, 어, 그 길 중에 하나가, 예, 오늘 제가 갈, 어, 미스터 박 고깃집입니다. 예, 아직 시간이 좀 있고 해서 좀 앉아 있다가, 예, 그렇게 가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거리두기를 해서, 예, 이렇게 다, 예, 탁자에, 긴 탁자에는, 예, 엑스표를 빨간 거로 붙여서, 예, 같이 이렇게 옹기종기 못 앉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한국이 참, 어, 제가 태어나고, 예, 우리 가족들이나 주위의 인연들이 다 있으니까 그립죠, 항상. 예. 그래서 한국에 특히, 어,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한 십이월 달까지는 정말 그립습니다. 예. 몸이 찌부둥하고, 예. 여기는 이제 스타벅스 이 층입니다. 예. 이렇게 앉아서, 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 보통 그 한국에서도 지금 그, 어, 다단계 하는, 어, 방판하는 업체들이 여기, 어, 진출을 해가지고, 예, 그런 사람들이, 예, 사무실을 떠나서 삼삼오오, 예, 여덟 명씩 혹은 또 열 명씩 이렇게 모여서, 예, 뭐 이런 데를, 어, 뭐 차 한잔 시켜가지고 보통 뭐 다섯 시간씩, 길게는 여덟 시간씩 이렇게 앉아서 회의를 하고, 예, 업무를 보고 그렇게 헤어지더라고. 여기는 사실 이 아파트의 형태는 한국의 주상복합 아파트라 해서, 예, 거기 몰과, 예, 뭐 슈퍼마켓 이런 게, 어, 이루어지지만 여기도, 예, 같은 어떤 그런, 예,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한국 식당도 많고요. 예, 그래서 아주, 어, 뭐 멀리 안 나가도, 예, 요 안에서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제가 이제 밖을 이렇게 벗어나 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 뭐 약속이, 특별한 약속이 없으면은, 예, 여기서 다 해결하고 합니다. 예, 벌써 뭐 크리스마스 트리들이, 예, 예, 이게 디스플레이가 되고, 어, 어, 코로나, 코로나만 아니면 한국은 참 이렇게 즐길 수, 즐길 줄 아는 어떤 그런, 어, 문화들이, 예, 많은데, 예, 여기도 많습니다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뭐 경직된 상태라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 안타깝고요. 예.
아무쪼록 코로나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부디, 예, 건강하시고, 예, 아, 뭐 살다가 이렇게 아픈 거는 뭐 피할 수 없지만, 아, 이런 그, 어, 재해로 인해서 아프거나, 어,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는 뭐 주방 도구들, 예, 진열을 해놨네요. 제가 <clears throat> 사월 달에, 삼월 달에 유튜브를 보고, 예, 사월 달에 제가 이제 소위 한국을 갔죠. 예, 가서 정말 그 소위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만난 그런 인연들이 있습니다. 예, 특히, 어, 그런 인연들이 어, 아직도 이제 연락을 하고, 그 중에는, 어, 저랑 직접 만나서, 예, 우정을 나누고, 예, 의리도 나누고 하는 그런 그 동생들이 있습니다. 그거 많이 보고 싶고요. 예. 아, 그립네요. 사람이 이 외로움을 타면 병이 되듯이 항상 뭐 이렇게 주말 되면은 뭔가 이렇게 좀 짠하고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그 한국에서 제가 사실 뭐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예. 그렇게, 예, 뭐 술도 마시고, 예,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다가, 예, 갑자기 또 여기 와서 이렇게 또 혼자 혼밥을 하고, 예, 혼잠을 자고, 아직, 예, 한국에서 이 코로나 때문에, 어, 장기 체류를 하다가 갑자기 여기 와서 이제 이런 또, 예, 오랫동안 해온 일이지만, 예, 사실 적응이 힘드네요. 예. 아, 그러나 뭐 오랫동안 했으니까, 예, 또 좀 세월이 가면은, 예, 다 좀 이제 견딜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약속 장소에 예, 다 왔습니다. 그래서 일찍 들어가서 예, 기다리려. 야, <laughs> Namanya.
Wiwin, kenapa tidak pakai masker?
Oh iya. Iya, maaf ya.
Biar kelihatan ganteng apa jelek?
<laughs> 예. 아, 마스크 안 썼다고 뭘 하네요. 예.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예, 중국 상, 상점들이 많이 이제 들어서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뭐 어디를 가든 마찬가지지만 이 화교들이 예, 저녁 먹는 음, 음식 문화는 어, 굉장합니다. 예. 오늘 좀 시끄럽습니다. 중국인 식당 가면은, 일본인 식당 가면은 예, 좀 조용하고요. 예. 여기가 이제 오늘 예, 제가 약속 장소인 예, 미스터박 예, 고깃집이고요. 오늘 뭐 메뉴는 오늘 특선 메뉴가 또 이래 밖에 있네요. 예, 구룡포 과메기, 예, 연포탕, 그래서 예, 대패 삼겹살, 삼치구이, 예, 소곱창 전골. 예, 근데 이 집이 예, 고기가 맛있습니다. 예, 아직 시간이 이, 이, 일러서 그런지 예, 도착을 안 했는데 제가 먼저 왔습니다. 예, 아무쪼록 예, 참 예, 고국에 예, 참 보고 싶은 그리운 모든 분들께 예, 오늘 제 아, 이 영상을 어, 어, 드리고요. 예, 그래도 그 그리움을 이 순간 예, 그려낼 수 있다는 예, 그것이 참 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도 되시고요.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